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에 관해서 함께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수긍을 하고 이해를 하게 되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런 일이 생겼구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되어서 그 일이 생겨나게 되었구나. 이해가 되고 수긍이 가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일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가끔씩 만나게 됩니다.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을까? 이해할 수 없는 일로 말미암아서 심한 갈등과 고민 가운데 휩싸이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다러한 그 단체나 그와 같은 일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경우에는 그래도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은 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경우에는 당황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갈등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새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하게 되어지면 고통이 심해질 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병도 찾아오게 되고 우울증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심하면 또 자살까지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빅터 프랭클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에 독일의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 정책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위시해서 여러 곳에 수용소를 만들어서 유태인들을 그곳으로 수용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이 프랭클이 그곳에 들어갔습니다. 그 상황도 굉장히 받아들이고 이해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아끼는 원고가 있었습니다. 그동안도 자기가 또 공부한 이 모든 것을 책으로 출판하기 위해서 써놓은 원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물건은 가져가지 않았지만은 그 원고는 자기가 소지를 하고 수용소로 들어갔습니다.
점검을 받고 또 점검을 받는 가운데에 그 독일 군인데 사정을 냈습니다. 이것은 자기의 정신적인 자식과 같고 분신과 같기 때문에 이 원고만큼은 소지를 하고 보관하도록 해달라고 사정을 냈습니다. 사정사정 하는데도 불구하고 독일군이 욕설을 하면서 그 원고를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빅터 프랭클이 너무도 실망을 하고 낙심을 하고 좌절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원고는 자기의 정신적인 자식과도 같고 자기의 분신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앓고 하다가 그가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 병명은 발진티푸스라는 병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끙끙 앓고 굉장히 고통을 당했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랭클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통스럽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는 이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우리의 좁은 머리로 좁은 마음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좁은 머리와 좁은 마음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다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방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1차적으로 우리는 이 내 좁은 머리와 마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다, 있다 하는 사실을 인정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은 이해할 수가 없다고 그냥 이렇게 인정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자비하신 분이시고 긍휼이 많은 분이시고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좋게 하실 것이다. 무슨 하나님의 좋은 뜻과 계획이 계실 것이다, 있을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마음의 여유도 가지게 되어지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게도 되어지고 사물이나 사건이나 사람에 대해서 객관적인 눈을 가짐으로 말미암아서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형편 사정이 어떤 형편에 있습니까? Why me? 하필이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이해할 수 없는 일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고 방황을 하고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은 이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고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걸음 한 걸음씩 걸어가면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